달리는 아재가 젊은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세요입니다. 어릴 때부터 사회적인 기대와 외부의 영향으로 자아를 형성하고 자신을 인정받는 것이 중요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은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자신의 장점과 흠을 받아들이고 실수와 부족함을 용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되며 비교와 경쟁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믿어야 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자존감과 자신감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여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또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자기관리와 자기개발에도 연결됩니다. 건강한 신체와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 몸에 귀를 기울이고 쉬는 시간을 가지며 자기 개발을 위해 학습과 성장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관심사와 열정에 충실하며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중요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가짐으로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자세를 갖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건강하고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젊은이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가치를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자세로 삶을 살면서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젊은이들의 인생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달리는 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리는 아재는 구독과 좋아요를 정말 좋아한답니다. 꼭 눌러주세요.